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써니의 꿈꾸는 다락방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내 아들을 죽인 반려견입니다. 프레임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머릿속에 어떤 고정관념으로 틀이 굳어지면 그 프레임을 통해서만 모든 것을 생각하고 판단하려고 합니다. 미국 알래스카에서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젊은 아내는 아이를 낳다가 출혈이 심해 세상을 떠나게 되었는데 다행히 아이의 목숨은 건졌습니다. 홀로 남은 남자는 아이를 애지중지 키우며 아이를 돌봐줄 유모를 구하려고 노력했지만 쉽지가 않았습니다. 남자는 고민 끝에 훈련이 잘 된 듬직한 개를 구해서 아이를 돌보게 했습니다. 개는 생각보다 아주 영리해서 금세 한 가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안심하고 아이를 맡겨둔 채로 잠깐씩 외출을 할 수 있게 되었고, 그날도 여느 때처럼 개에게 아이를 맡기고 잠시 집을 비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뜻밖의 사정이 생겨 오후 늦게서야 집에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반려견을 믿는다고는 하지만 하루 종일 아들을 맡기게 된 남자는 걱정이 되어 허겁지겁 집으로 달려왔습니다. 다급하게 아들의 이름을 부르며 집으로 들어서자 주인의 목소리를 들은 개가 꼬리를 흔들며 밖으로 뛰어나왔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 개의 온몸이 피범벅이었습니다. 불길한 생각이 든 남자는 미친 듯이 아들의 이름을 불렀지만 아들은 보이지 않았고 방바닥과 벽이 온통 핏자국으로 얼룩져 있었습니다.
남자는 순간 극도로 흥분을 했습니다. 세상에나, 내가 없는 사이에 저놈이 내 아들을 물어 죽었구나. 이렇게 생각한 남자는 즉시 총을 꺼내 개를 쏴 죽여버렸습니다. 그런데 그때 아이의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들의 울음소리에 깜짝 놀라 방으로 뛰어들어가 보니 침대 구석에서 잔뜩 겁에 질린 아들이 울먹이며 자신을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남자는 놀란 아들을 부둥켜 안고 기뻐서 어쩔 줄 몰랐습니다. 그런데 아들의 몸엔 피 한 방울 묻어있지 않았고 멀쩡했습니다. 당황한 남자는 밖으로 뛰어나와 죽은 개를 살펴보았습니다. 피가 흥건한 반려견의 다리에는 맹수에게 물린 이빨 자국이 선명했습니다. 남자는 그제서야 집 주변을 뒤졌고 개에게 물려 죽은 늑대의 시체를 발견했습니다. 오, 맙소사! 자신의 아들을 지키기 위해 늑대와 사투를 벌였던 충직한 개를 순간의 잘못된 판단으로 자기 손으로 죽이고 만 것입니다. 똑같은 상황이라도 어떠한 틀을 갖고 상황을 해석하느냐에 따라 사람들의 행동이 크게 달라진다고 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프레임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들으려 합니다. 그래서 내가 보고 들은 것이 항상 옳은 것은 아닐 수 있기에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두고 상대방의 마음도 살펴볼 수 있는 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